하나님이 온 세상을 살펴보세요.
하나님이 온 세상 살펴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하늘에서 땅에 사람을 굽어보십니다. 있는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보고 하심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뒤돌아서서 잘못된 길 갔습니다. 그들은 모두는 썩어, 썩었으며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썩었으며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대. 자, 엄마 아빠와 함께 뭐야? 자세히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을 골라 색칠해보래.
맞지?
자세히 볼 수 있는 게 뭐야?
이거 멀리 있는 거 보게 도와주는 거.
아, 그건 현미경이다, 현미경. 음.
현미경?
음.
이거 에쿠리움에도 있잖아.
아까 에코리움도 있어?
응, 그, 극지관 안에.
음. 자, 여기 한번 아빠가 읽어봐, 읽어봐 줄까?
응.
하나님은 현미경이 없어도 온 세상을 훤히 보고 계신대. 어,
알아, 하늘 있으면 뭐든지 다 보이잖아.
하나님은 다 보실, 다 볼 수 있어? 맞아. 언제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이래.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매우 적어서 그런 사람을 찾기가 매우 어렵대.
나도야.
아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인가요? 병훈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 사람이야?
응.
음, 오케이. 자, 우리 손 모아 기도해요.
한마디로 하나님 제가 하는 말씀을 따라, 따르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야, 손, 손 모아서 기도해야지. 자, 펜 놓고.
한마디로
아빠가, 아빠가 불러줄게.
하나님 말,
하나님. 아빠 따라야지. 하나님.
아니 아빠가 그거 해줘.
아니야, 아빠가 하나님 하면 아빠 따라하면 돼.
아, 싫어.
아, 왜? 알았어, 아빠 기도해줄까? 하나님, 우리 병훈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 따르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했다. 병훈이 최고.